안녕하세요. 드림누수설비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제가 들고 다니고 있는 탐지기 가방, 이 내부가 어떻게 세팅이 되어 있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간단하게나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요. 지금 현재 50D 가방에 담겨 있는 장비들은 청음식 탐지기 하나, 가스식 탐지기 하나, 내시경 카메라 하나, 열화상 카메라 하나, 그리고 레귤레이터 외 기본적인 마우스와 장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세팅을 하느냐 많이 이제 물어보실 분도 계시겠지만, 저희가 고중량의 무게를 많이 들고 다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양손에 무거운 거를 어떻게 하면 한 손으로 움직일지, 두 번 갈 거를 어떻게 하면 한 번에 옮길 수 있을지, 이제 이렇게 저렇게 일을 하면서 이제 터득한 방법이고요. 950 플러스 가방보다 50D 가방이 사실 조금 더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저렇게 조합을 해보다 보니 지금 이렇게 한 가방에 다양한 장비들을 넣고 다닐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한번 열어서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최상단에는 요거 피팅 호스가 들어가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에어와 가스를 이제 같이 주입을 할 때, 혹은 에어와 물을 같이 주입을 할 때 사용을 하고 있는 피팅 호스고요. coupler와 피팅 호스 이렇게 조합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밸브도 하나 달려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알리에서 산 내시경 카메라, 배관 내부 컨디션이 어떤지, 그리고 중간중간에 부속이 있는지 확인을 할 때 사용을 하고 있고요. 험한 환경에서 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저렴한 제품으로 넣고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업무를 할 때 정작 중요한 상황에서는 6.8mm 좀 고가 장비를 사용을 하고 있는 편이에요. 많이 고가는 아니지만 그게 조금 더 화질이 좋고 해서 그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제 급할 때는 요거 아주 유용하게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가볍고 길고, 편하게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으로는 열화상 카메라, 하이크마이크로사의 열화상 카메라입니다. 이거 F사 제품과 굉장히 흡사하죠. 그건 이제 스펙이 조금 낮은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제가 요거 구매하려고 스펙 값을 좀 보다 보니까 모양은 이렇지만 스펙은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화상도도 괜찮고 주사율도 괜찮고, 아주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이크마이크로사. 네. 그 다음으로는 레귤레이터, 가스식 탐지기를 하나 들고 다닌다고 말씀드렸죠. 반드시 필요한 장비죠. 레귤레이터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지난 영상에 보여드렸던 거, 미니 디지털 게이지, 작고 가볍고 시인성 좋고 정확하고, 네, 요거 하나씩 꼭 놓고 다닙니다. 그 다음에 탐지기, 정음식 탐지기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950 플러스입니다. 50D와 950 플러스 같이 이제 들고는 다니고 있는데요. 주로 이제 950 플러스를 주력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 경우에 따라서 조금 많이 울리는 현장 같은 경우에는 50D도 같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 귀로 말씀드리면은 소리를 따라가서 이제 바운더리 잡아서 포인트 잡는 것까지도 다 950D가 가능을 한데, 경우에 따라서 이제 정확한 pinpoint 잡을 때 좀 많이 울린다던가 할 때는 50D가 조금 더 유리한 경향이 있더라고요. 현장마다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 그래서 이제 50D도 항상 차에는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력은 950D, 950 플러스라는 거. 그리고 가스 탐지기는 이것도 대성 제품이죠. DS8000. 요거 초창기에 이제 시작할 때 지인 찬스로 중고로 아주 새 제품 잘 구매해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아이고, 케이블 하고 탐지 케이스에 잘 싸서 귀중하게 다니고 있죠. 그리고 나머지는 특별한 건 없고요. 건전지 여분으로 들고 다니고 동봉된 탐지봉, 탐지침 들고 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헤드셋은 왜 없냐 하실 분도 계실 텐데 저는 이어폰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어폰. 아이고, 이게 이제 처음에 여름에 더워서 뭐 어떻게 방법 없을까 싶어서 이제 사용하다 보니까 지금 이게 더 편하더라고요. 5.5파이 AUX를 3.5파이로 이제 줄여주는 어댑터 하나 달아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귀가 막귀라서 그런지 저는 이걸로도 지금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헤드셋은 고장나면은 또 AS적인 부분이 발목을 잡는데, 요거는 다이소 가서 5,000원 주고 산 이어폰입니다. 이거 차에 한 두 개 더 있어요. 고장나면 쉽게 호환이 되는 제품으로 이제 바로 업무를 하시면 되고요. 알고 보니까 이게 또 고사양의 이어폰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조만간에 이것도 좀 spec up을 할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 AUX 어댑터도 여분으로 좀 들고 다닐 거고요. 뭐 가볍고 휴대성 좋고 일단은 제 귀에는 잘 들리고요. 그리고 공간 차지가 적고 저는 만족하면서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우스는 특별한 건 없는데요. 제가 이거 사실 구매해서 왔을 때부터 이 뒤에 3M 테이프가 잘 안 붙어 있더라고요. 할 때마다 이거 꾹꾹꾹 눌러서 붙여놓고 쓰는데 이게 지금 한 해 두 해 지나다 보니까 이제 잘 안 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AS 맡길까 구매할까. 과거에는 이거 대성 엔지니어링 사이트 통해서 마우스 구매 링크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지금 그게 안 보이더라고요. 있으면 한 두어 개 더 내릴까 생각 중이었는데 일은 해야 되고 하다 보니 그냥 뭐 실리콘 발라버렸습니다. 이거 하면 안 된다고 하시는 분도 많았는데 뭐 해보니 잘 되더라고요. 다만 여기 이제 좁은 틈에는 간섭이 생기면 노이즈 생길까봐 제가 또 보강재를 덧대서 실리콘 써서 만들어 붙여버렸습니다. 지금까지 청음하는 데는 큰 지장은 없었고요. 큰 차이도 사실 잘 못 느끼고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미세누수 현장에서도 잘 들리더라고요. 마루 밑에, 흡음재 밑에 또 흡음재가 있는 현장이었는데 미세누수였는데 이걸로도 일단은 잘 들리더라고요. 대성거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난방배관, 동배관이나 좀 얕게 묻혀있는 배관, 특히나 동배관 경우가 많습니다. 많이 울리죠. 새는 양이 많았을 때. 그때 여기 이제 실외 탐지용으로 많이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걸로 pinpoint 잡을 때 한 번씩 유용을 하더라고요. 무뎌서 그런 건지. 얼마 전에 두 현장도 동배관 누수 현장이었는데 난방배관 pinpoint 잡는데 이걸로 그냥 호기심에 해봤는데 생각보다 유용하게 잘 잡아주는 편이었습니다. 요거 그래가지고 이제 한 번씩 더 활용을 해보고 어느 정도 데이터가 나오면은 요 놈도 잘 사용을 해볼까 생각 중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지금 현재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렸던 탐지기 2대, 열화상 카메라, 내시경 카메라, 게이지 하나, 그리고 여타 장비, 그리고 USB 충전기 이렇게 다 들어갑니다. 여름에 2개 들고 갈 거 하나 들고 가도 되고 두 번 옮길 거 한 번 옮겨도 되니까 저는 지금 현재까지 이 조합으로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탐지기 바뀌면 조금 조금씩 위아래 좌우로 틈만 확보해주면 될 것 같아요. 어깨끈도 있고 가방도 탄탄하고 아주 불편함 없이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도로 유튜브 보면은 이제 페스툴 가방이나 디월트 가방이나 다른 가방에 들고 다니신 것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저는 어찌다 보니까 50D 가방에 잘 세팅을 하고 다니고 있는데요. 어찌됐건 사장님들 현업에 가장 편한 세팅이 따로 있을 테지만 이렇게도 들고 다닌다 라는 거 간단하게 공유해 드리고자 부족하지만 짧은 영상을 하나 제작해 봤습니다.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요. 내일도 더 좋은 일이 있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